Be love. Boom, clap, sound in my heart. The beat goes on and on and on and on.
일단 깨워서 그냥 먹으라고 합니다.
했을 때는 생각을 못 하고 있었는데 이 꽃놀이패 새기려면 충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. 환승권은 그걸 또 뒤집어서 또 환승 쪽에 또 충격을 가하니까 또 그 뒷부분에 스크래치가 나기 때문에 잘 살펴보면 스크래치가 좀 많이 난 게 있어요. 그래서 그걸 보고 뽑으니까 환승이 걸리더라고. 근데 두 번째 투표 때는 좀 힘들었어요. 그게 되게 진짜 미미해서 그거 때문에 오래 걸린 것 같아요.
유행에서 난 밀리니 떼를 쓰고 애를 써서 얻어냈지.
우리 인형 코 깨기 한번 해볼까요? 네?
뭐라고요?
인형 코를 이제 깨는 거예요.
익룡이란 줄 알았잖아요.
저는 이 인형을 어, 이 인형을 네. 근데 이 인형이 이 인형이 이 인형이 사투리?
콧물입니다.
여러분 저 지금 사투리 안 쓰잖아요. 그죠? 저는 굉장히 서울말을 쓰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 뭔 냄새? 진영?
어? 어!
자, 정답을.
정답!
네.
초콜릿!
그리고
진영? 진영인데 초콜릿 그거 그거 있잖아요. 그 가, 갈색 초콜릿 말고 그 뭐 뭐지? 하, 그 흰 색깔 화이트 초콜릿.
와! 야, 이거 이거야. 야, 야, 다 맞췄어.
이건 진짜 대박이다.
다 맞췄어.
아, 진짜.
수박이 예민한 친구네.
눈물 나던데요, 눈물.
You are my everything.
틀렸습니다.
오, 아, 재미없잖아. 왜 이래?
수정고들은.
어, 맞다. 헷갈리게 하지 마요. 아, 이거 아니야?
맞아. 이거 맞아.
이거 아니야? 이거 맞아?
어유. 어유.
이.